자, 이번에는 67페이지, 66페이지와 67페이지의 내용인데 Properties하고 MAtchProperties 해가지고 이건 뭐냐? 물체의 속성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자, 이건 우리 사실은 전 시간에 좀 봤어요. 우리 급한 마음에 제가 그 컨트롤 키 누르고 숫자 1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이런 창이 뜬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바로 property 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선택 요소가 없을 때는 이렇게 선택 요소가 없습니다 라고 나오고 현재 기본적인 디폴트 상태의 커서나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물체를 하나 딱 선택을 하면은 현재 선이고 이 선은 선 종류가 센터고 선 종류 축척은 0.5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고 X축의 시작점과 Y축의 시작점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고 길이도 나옵니다. 지금 여기 소수점으로 이렇게 나온 거 봐서는 제가 중심점으로 잘 찍어주지 못했네요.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도면을 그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요거 말고 다음에 좀 굵은 중심선 요걸 선택을 해줬어요. 이랬더니 선 종류 축척이 같은 센터선이지만 이번엔 1로 나왔죠. 예, 요거는 셀트 스케일의 값이 나타난다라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번엔 긴 중심선을 선택했더니 셀트 스케일이 2가 됐습니다. 예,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긴 중심선이란 뜻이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언제든지 이 값을 바꿔주실 수도 있어요. 바꿔주면은 중간 길이 중심선과 같은 축척을 가지게 되죠. 예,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로 임시적으로 바꿔놨습니다. 예. 한번 요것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제가 지금 두 개의 선을 선택했는데 요것은 그 선 종류 축척이 다양함으로 나왔어요. 이건 뭐냐면 한 선은 1이고 한 선은 2다라는 뜻이죠. 이럴 때 제가 1이라고 요걸 선택을 해서 1이라고 딱 입력을 해주면 이 선택한 두 개의 선의 축척이 모두 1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거꾸로 이번에는 이렇게 선택한 여러 개를 선택했지만 속성이 같으면 그 속성 하나가 나오고 속성이 다르면 다양함이라고 varies라고 표현이 되죠. 예, 그래서 2 눌렀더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물체를 선택해도 셀트 스케일은 나옵니다. 다양함으로 나오는데 여기 지금 셀트 스케일은 나오죠. 예. 셀트 스케일 값은 0.5, 1, 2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 LT scale 값은 안 나와요. 왜? LT scale 값은 현재 이 도면의 전역 변수의 값이에요. 전역 변수. 즉 어떤 한 물체에 소속된 게 아니라 도면에 소속되어 있는 변수 값이기 때문에 이 property 창에는 이렇게 그 물체에만 소속되어 있는 특성들이 표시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tches Propertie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작도를 했어요.
이렇게 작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작도를 했는데 이 물체들이 사실은 중심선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그럴 때 다른 물체의 속성을 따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중심선만 하면 자꾸 정신없으니까 이번에 요 선 색깔을 좀 바꿔줄게요. 이렇게 색깔을 선택해서 빨간색, 빨간색 좀 잘 안 보이겠네요. 초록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꿨는데 요 초록색의 특성을 갖고 싶어요. 여기다가 복사해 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MA, Match Properties 그래가지고 MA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바꿀 속성의 원본 객체를 선택해라. 그래서 요 선을 하나 선택을 해줬습니다. 요 선을 선택했더니 이렇게 붙이 나오죠. 그러면은 대상 객체를 선택해라 라고 나옵니다. 자, 대상 객체 이렇게 힘들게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윈도우로 쭉 선택해서 이 속성을 가져올 것들을 쭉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속성이 카피가 됩니다. 67페이지 나온 것처럼 MAtchProperties 명령 상태에서 S를 누르면은 자, 여기서 어떤 어떤 내용들을 가져올 건지 색상, 도면층, 선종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가져올 건지를 쭉 지정하고 어떤 거는 필요 없으면은 그런 것들을 꺼주시면은 그런 속성을 제외한 나머지 속성들 그런 것들만 카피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